생거진천에 살고 있는 박찬영입니다. 저도 촌에서 살았기 때문에 어, 어려서는 참 따이밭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거기에 뭐 봄서부터 가을까지 봄에 어떻게 보면 고구마도 심었었고, 나무가 없어가지고 집집마다 나무를 하러 다닐 때는 고지박이라고 그래서 나무 등컬 맨 밑에 있는 겁니다. 그건 겨울에는 사실 가서 도끼 가지고 한 번만 때려도 툭툭 잘 떨어집니다. 그래서 그런 나무를 하러 다녔었고, 또 한 집을 지고 와서 집에 보면은 반밖에 안 남습니다. 무거우니까. 도시에 나가면 좀 사람이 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뭐 서울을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서울 올라와서 어 직장을 잡고 참 해보니까 그 개인이 하는 어 사업체이기 때문에 그 사장이 어떻게 봤는지 잘 봐서 어 거기서 이제 그 회사 일을 봤었고요. 이제 견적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일을 해봤었고, 어, 하던 걸 사업을 시작을 했게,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자본은 사실 뭐 저희 부모님도 많은 재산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, 재산이 저를 뭐 돈, 그러니까 그때 돈으로 한 이십여만 원일 겁니다. 아마 칠십오 년도인가 아마 그럴 것 같은데, 아니, 그걸 가지고 사실 이제 뭐 필요한 물건을 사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, 사람이 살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어 물건을 달라고 하는데 사실은 젊은 걸 보고 물건을 주겠다. 대신에 에, 지역에서 나는 물, 사는, 나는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지역에서 제자, 제조가 되는 물건이 있다라면 대부분 가차운 곳 물건을 써달라. 그러고 그래야지만 우리 지역이 살 수 있다. 이렇게 하시면서 또 한 가지 더 말씀이, 지금까지도 제가 아, 아, 생활했던 그 패턴에 제일 저한테 도움이 된 말씀인데, 에, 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환원이라는 생각을 하고, 꼭 물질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봉사를 열심히 해서 지역을 위해서 참신한 일꾼이 되다고, 물건은 어, 달라는 대로 언제든지 와서 가져가라, 이렇게 해서 참 그분의 덕으로 어, 사업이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. 이제 그래도 아들을 낳았을 때겠죠.
예.
어려웠던 것은 사실 그 아이엠에프 터지면서 사실 이제 그, 어, 모든 물건, 어, 자재가 전체가 다 이제 사장이 되고, 또 어려, 어, 뭐, 어, 사업이 점점 어려워져서 내가 제일 어려웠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.
아,
어, 대통령상을 탔다는 게 제일 그 저가 됩니다.
아, 그래요?
지금 그 대통령상을 타고 뭐 이제 상은 뭐 여러 가지를 탔, 탔지만은 그래도 뜻이 깊은 것 같아요.
그래서
이 서남해라는 단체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또 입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입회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해오면서도 어, 우리 좋으신 분들을 많이 만났었고 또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지만은 이후에도 뭐 열심히 해서 예, 봉사단체가 예, 다른 단체보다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이며, 또 한 가지는 예, 시니어 서포터즈가 잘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예, 서남해나 복지관이 발전되는 방향을, 방향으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여보, 당신이 이제까지 나를 도와줘서 사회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, 해줬고, 또 우리 아들, 딸 참 잘 낳아서 참 지금까지 아이들이 잘 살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. 어, 하여튼 항상 내가 미안하다고 생각하는 건 당신을, 당신의 그, 어, 뜻깊은 것을 아주 다 잊질 못했는데, 이후에도 열심히 해서 좀 우리 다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.